자, 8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10시 삼성화재배 국내 선발전 여자부 예선 2회전인데 예선전 2회전부터 빅카드가 붙었습니다. 바로 최정과 조혜연, 조혜연과 최정 구단이 만났습니다. 두 기사의 여덟 번째 대결, 최정 구단이 5승 2패로 앞서 있는 가운데 두 기사의 대결 한번 첫 수부터 따라가 볼게요. 제한시간 40분에 1분 초읽기 5회가 주어지는 바둑이고, 요 바둑은 조혜연 구단의 흑번으로 대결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오늘 조혜연 구단이 흑으로 양쪽 소목을 차지하고 그리고 두 칸 높은 협공을 굽힌을 두면서 굉장히 실리작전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실리작전 많이 나오는 형태죠. 바짝 다가왔어요. 이 수로는 사실 3-3을 파는 것도 많이 두어지거든요. 이렇게 두고 여기 다가오는 이런 형태도, 이러고 이제 이렇게 오는 형태가 많이 두어지는데 그냥 뒀어요. 예, 그냥 두니까 여기를 하나 응수타진을 했고요. 자, 이거는 여기를 붙이기 전에 백이 두터워지기, 흑이 두터워지기 전에 응수를 물어보는 겁니다. 나중에 물어보면 흑이 반발을 하기 때문에 다 잡으러 오겠죠. 이렇게. 지금은 반발하기가 좀 어렵죠. 실전에서는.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 당장 움직여버리면 안 죽으니까 이거는. 그쵸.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 연구가 되어 있는 수입니다. 붙이는 수까지. 예, 여기는 이제 젖히면은 뭐 늘어서 두는 건데, 뭐 이렇게 두어갈 수도 있는데, 이러고 손 빼고 이렇게 두는 것도 있는데, 조혜연 구단은 오늘 여길 뛰어 들어갔어요. 예, 정말 아주 극도로 실리로 둡니다. 이렇게 두고, 예, 넘어가는 수를 둬요. 이렇게 해서 극도 실리 작전을 둡니다. 이렇게 두니까 백이 손을 빼고 날일자를 붙이고요. 이 형태는 이제 이렇게 두면 한 점을 잡는 수는 있지만 당장은 그렇게 크지가 않다. 예, 왜? 귀에서 사는 이 패로 수를 내는 수가 또 남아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손을 뺀 거고요. 자, 그러니까 또 3-3파고. 예, 오늘 뭐 조혜연 구단의 컨셉은 확실합니다. 실리로 완전 올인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오니까 하나 교환을 해놓고 또 어깨 짚고, 예, 어딘가를 이제 밀어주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두겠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최정 구단이 반발을 합니다. 예, 이렇게 둬서 일로 막으면 여기로 밀어가고, 반대로 여기를 밀면 요로 밀어서 가겠다는 얘기예요. 늘면은 이런 식으로 둬서 중앙 쪽을 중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를 갖다 붙여서 조혜연 구단이 재밌는 수를 둬요. 여기를 두고 밀어가죠. 흑이 백이 같이 밀어가니까 치받는 수를 두어갑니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 붙인 수가 확실히 득이 됐죠. 여기 받으면 단수를 쳐서 활용을 하겠다는 얘기죠. 이러면 이건 흑이 좀 잘 됐죠. 그러니까 백도 꽉 있는 수가 좋은 수였고요. 그리고 맞고 끊고 단수 치고 이렇게 호구 치는 형태가 됐습니다. 그리고 백이 다 호구를 치니까 이렇게 서로 기세의 진행인데, 일단 흐름 자체는 백이 좀 편해요. 예, 흐름은 백이 좀 편합니다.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패를 따니까 또 바짝 다가오면서 벌려갔고요. 이거는 이제 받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젖혀 있겠다는 얘기예요. 젖혀 이어서 확실하게 집을 만들어 놓고 다시 패를 하고, 여기 이제 확실하게 집이 됐죠. 상변이. 좋은 수죠. 어깨 짚는 거. 자, 그런데 여기서 패를 바로 걸어가고 팻감을 씁니다. 조혜연 구단도 초반부터 굉장히 적극적으로 두죠. 따내고 패를 따니까 하나 끊어놓고 패를 걸어가는데 약간은 흑이 좀 급해요, 지금. 네, 단수 쳐가니까 안 받을 수 없고 패를 따내니까 이 팻감, 악수 팻감을 쓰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 흑이 좀 급하죠. 예, 팻감, 패 형태를 쓰는 것도 그렇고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최정 구단이 오늘 바둑의 첫 번째 실수가 나와요. 거의 완벽하게 두다가 이 는수가 실수인데 이 수로는 여기를 뒀어야 돼요. 여기 이쪽을 늘거나 해서 손을 빼는 게 좋았습니다. 패를 해소하면 그냥 찌르고 그냥 막아버리면 됩니다. 막거나 이런 데 젖혀서. 여기는 버려도 됩니다. 이쪽을 5점을 버리더라도 여기만 또 둘 수 있으면 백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손을 빼고 두면은 너무 괴로운, 받아주자니 팻감도 없고 따내면은 이런 악수 팻감을 계속 써줘야 되니까 상당히 괴로운 형태였는데 요 는수가 좀 실수였고요. 자, 조혜연 구단이 여기서 찬스가 오던데 여기서 조혜연 구단이 어딜 뒀어야 되냐? 패를 하면 안 됐습니다. 패를 안 하고 여기를 그냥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막아뒀어야 돼요. 그럼 이걸 따내면 또 패를 한 번씩 두고 이 패를 따내면서 굴복만 시킬 수 있으면 이쪽으로 둬서 새 출발을 할 수가 있었어요. 새 출발을. 이 흑은 안 죽거든요. 이 흑은 뭐 안에서 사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패를 안 했어야 됩니다. 지금 패를 안 걸고 그냥 이쪽을 버텼어야 돼요. 지금 패를 거는 게 실수입니다. 이게 좀 어렵긴 한데 패를 걸고 결국 패감이 없으니까 이 패를 썰고 패를 했는데 백이 그냥 여기 두 번을 둬버리니까 패는 이겼지만 바둑은 손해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 패를 이기면서 손해를 너무 많이 봤어요. 예, 이러면서 바둑은 완전히 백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소위 말해서 이때부터는 거의 최정의 그냥 독무대입니다. 예, 최정의 독무대. 사실상 바둑은 여기서 끝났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예, 결과적으로 이제 이걸 밀고 이런 식으로 젖혀서 원래는 정수인데 이렇게 둬서는 반면으로도 흑이 져 있어요. 반면으로도. 예, 덤을 거꾸로 흑이 받아야 되는 형세예요. 자, 그러니까 버텼죠. 승부수입니다.
하지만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무리죠. 양쪽 흑이 다 곰마기 때문에. 야, 여기서부터 이제 최정의 공격력을 진짜 오래간만에 보는데 진짜 놀랍습니다. 예. 사실 이후부터는 제가 하이라이트를 할 게 없어요. 예, 그냥 최정의 공격을 감상하시면 됩니다. 예, 거의 최정의 독무대예요. 지금 조혜연 구단도 정말 모든 돌들을 다 살리는 신출귀몰 타개 실력을 보여주지만 문제는 다 살아도 바둑은 이기지 못하는 바둑이 됐어요. 아, 진짜 조혜연 구단이 아마 일생을 바둑을 두면서 이렇게 심하게 계속 공격당했던 바둑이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공격을 하는데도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공격이. 이후로는 사실 진짜 기회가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결국 이 흑대마가 패가 나왔는데 지금 실전에도 패가 펼쳐지고 있지만 아예 마지막 개각까지 하고 있는 분위기네요. 이 장면에서 패착이, 조혜연 구단의 패착이 늘었을 때 여기서 이거 단수 친 거, 이게 패착이에요. 이게 몇 번째 수냐면 77번째 수가 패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77번째 수가 패착이고 그 이후로 이렇게 흑이 백이 두 번 연타하는 순간 돼서는 단 한 번도 조혜연 구단에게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없었고요.